안녕하십니까. 한의학 박사 이계복 원장입니다. 오늘은 똑똑한 한의학 이십이 편으로 천식의 한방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식은 말만 들어도 치료가 어렵고 치료가 잘 안되는 병으로 잘못 알고 계십니다. 자료는 폐의 형상입니다. 기관지의 염증으로 여러가지 형태로 폐가 불편한 여러 병의 상태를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는 잘 관리하게 되면은 감기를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현대사회가 공해로 인해서 호흡기의 질환이 더 잘 일어납니다. 또 식생활과 면역력의 약화로 쉽게 호흡기가 약해집니다. 천식 환자들 대부분이 병원에만 가서 통원 치료를 하기 때문에 수개월에서 수년 또는 수십 년을 고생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천식의 증상의 치료에만 중점을 두었지 천식의 근본적인 치료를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한의학에서는 천식의 원인에 따른 치료를 하면은 잘 치료됩니다. 물론 아주 급성기 천식에는 우선 호흡을 편히 해야 되기 때문에 서양의학적 치료가 우선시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만성화되고 몸이 허약해져서 오는 천식은 한의학적 치료로 잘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서양의학적 알러지 원인 물질인 진드기, 집먼지, 곰팡이에 집착해서 이런 것을 없앨 수는 없으니 치료가 안 된다고만 생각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이런 물질은 천식이 생기기 전에도 우리 주위에 있었습니다. 내 몸의 면역력이 저하되어서 이런 물질에 민감해진 것입니다. 내 몸의 면역력을 높여서 일반적인 원인 물질에 민감하지 않게 하는 것이 치료의 시작입니다. 그런 방법이 한약을 복용해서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개원 초기에 저희 형님의 친구 되는 분이 오 세의 아들과 함께 내원했는데 천식으로 고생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진찰하고서 밤에 식은땀이 많이 나지 않느냐고 물으니 밤에 식은땀이 많이 난다고 했고 기침도 밤에 많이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약을 처방하고 한약을 지어 주었습니다. 한약을 복용하고 다음날 아침에 일찍 문의 전화가 왔습니다.
그 한약을 두 번 복용하고 나서 잠을 재웠는데 밤에 식은땀도 좀 줄고 밤에 천식도 없어져서 마약이 들어가지 않았나 하는 의심이 혹시 들어서 문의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한약이 체질에 잘 맞으면 빨리 나을 수 있다고 하면서 한약의 효과가 대단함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경험으로는 저희 친구의 장모님이 천식으로 숨이 차서 백 미터도 걷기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약을 이 개월 정도 복용하시고 천식이 치료되었습니다. 천식 치료하기 전에는 이 킬로미터 되는 산책거리를 백 미터마다 쉬면서 걸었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한약을 복용하고 천식을 치료하니 이 킬로미터 되는 거리를 한 번만 쉬고 갔다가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한약으로 폐기능을 향상시켜주면은 천식이 치료되는 것입니다. 그런 치료법이 한의학에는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원인에 따른 치료. 첫 번째, 신장의 기능 허약과 잘 때 식은땀. 신장은 호르몬 계통의 기능 저하와 신장, 방광, 생식기 계통이 약해진 것을 말합니다. 이것의 특징은 밤에 더 기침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천식이 있으면 밤과 낮이 비슷하게 하는 것이 당연할 것으로 생각하지만은 현실은 기침을 밤에 많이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몸의 진액이 부족해서 허약해지면 밤이나 특히 새벽에 많이 기침을 하게 됩니다. 또한 밤에 잘 때 식은땀이 많이 나면서 기침을 밤에 많이 합니다. 이 식은땀이 한의학에서는 진액이 부족하다는 증거입니다. 대부분 노년기 오래된 천식은 여기에 해당됩니다. 밤은 온도도 낮고 움직임도 없으므로 기관지에 자극이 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허약해져서 면역력이 저하되므로 밤에 기관지를 자극하게 되어서 밤에 더 기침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폐장의 기능 허약. 폐와, 폐와 기관지와 코는 호흡기가 주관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기관지와 같은 치료의 방향을 갖고 치료합니다. 폐의 기관지가 약해지면은 온도에 민감하고 호흡하기도 힘들고 습도도 낮을 때, 즉 건조할 때 힘들어집니다. 이런 경우에 폐에 습기를 만들어 주어 윤택하게 해주는 한약을 복용하면 잘 치료가 됩니다. 흔히 차로 마시는 오미자나 맥문동이라는 한약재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비장의 기능 허약.
가래를 만드는 장기는 비장과 위장이기 때문에 비장과 위장을 치료하는 한약을 복용하면 가래가 생기지 않게 됩니다. 소화기가 좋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소화기가 좋아야 된다고 하면은 대개 소화는 잘 된다고 합니다. 소화가 안 된다는 뜻은 소화 기능을 제대로 백 퍼센트 다 못한다는 뜻입니다. 속이 더부룩하든가 트림이 나오든가 뱃속에 꾸르륵 소리가 나오든가 뱃속에서 물소리가 나는 것, 음식물을 정상보다 조금만 더 먹어도 불편한 경우를 말합니다. 치료기간은 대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치료하면 천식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치료기간이 더 걸릴 수 있지만 치료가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만성적인 질병인 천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천식이 어려운 병이지만은 한의학적 치료법으로 원인에 맞게 치료하면 잘 치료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으면 공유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하단의 붉은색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한의학 박사 이계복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